오,
위원장님 오신다고?
아, 이뻐라.
그러게. 예. 아예 복장까지. 예?
야.
와, 몇 학년이에요?
의원님이 이거 만드신 거예요? 그림? 노래 불렀어요.
2학년. 오늘 왜 이렇게 입고 온 거야?
와.
노래 불렀어요?
아유.
어.
뭐 노래자랑 있었나?
네, 아니, 저기 공연 있었어. 응, 공연 있었어. 예. 아유, 이뻐라. 아.
무슨 노래 불렀어요? 트로트 뭐?
모정이랑 내 남자요.
네, 모정?
모자하고 내 남자.
잘 불렀어요? 모정 한번 불러봐요. 어떻게 불렀어요?
내 남자 불러봐, 내 남자.
내 남자 한번 불러봐.
내 남자?
내 남자 옆에 계시네.
내 남자.
내 남자.
내 남자 여기 있잖아.
한번 불러봐. 불러봐, 불러봐.
내 남자 시작!
나에게 남자는
어머.
오.
우와.
당신뿐이야.
어.
어느 누가 뭐라고 해도 남들이 뭐래도
사인 받아야 되겠대.
어머나.
세상이 뭐래도 내가 택한 한 사람이야.
좀 더 해. 사진 좀 찍게.
그게 나야? 아, 그 노래 알아요, 그거?
와, 박수 한번 쳐줘야 돼.
잘하는데.
내 나이가 어때서 이거 부를 줄 알아요? 그럼 내 나이가 어때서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저씨가 박자가 왔다 갔다 해요. 그러니까 같이 따라오세요. 자, 하겠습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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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
와, 잘한다.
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아이고. 아, 이름이 뭐예요? 채원이 2학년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예요. 알았어요? 엄마 아빠 사랑하기에 딱 좋은 나이예요. 맞아요? 네. 엄마 아빠 사랑하세요. 네.
정말 추억 만들었네.
아.